기출교재 이백팔 쪽 예, 기출 육 회의 계산 작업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국가명의 첫 문자를 대문자로 변환하고 팀명의 전체 문자를 대문자로 변환하는데 그 팀명 양쪽에 가로를 표시하는 내용입니다. 일단 첫 문자를 대문자로 하는 proper를 하고요. 제가 가로 닫고 연결해서 큰 따옴표 속에 가로 문자를 일단 결과 확인해 볼게요. 이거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 proper라는 함수랑 가로 문자를 표시한 거죠. 연결 기호 사용하셔서. 자, 다음 계속 진행하실 때도 연결하시고 함수 쓰시는 거예요. 자, 팀명 선택하시고 이때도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면 여기까지만 나오잖아요. 마지막에 닫는 가로 글자, 글자를 또 표현하기 위해서 연결, 큰 따옴표 가로. 그래서 여기에는 함수와 문자, 문자 함수 사이사이에 다 연결 연산자 and 기호를 하셔야 된다는, 예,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 번은 K포인트가 세 번째로 많은 회원을 찾아서 회원명을 표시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세 번째로 많다라는 라지 함수를 먼저 해볼게요. 라지는 범위 주고 쉼표 삼. 그러면 세 번째로 큰 값이 바로 여기 팔만 칠천이라는 자료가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이것이 이제 찾는 값이 되는 거고, 일단 지우고 브이룩업부터 해보겠습니다. 찾는 값이 팔만 칠천인데 이걸 적는 게 아니죠. 예, 적는 게 아니라 여기 자리에, 어, 라지, 라지 함수를 사용해서 표시하겠습니다. 가로 닫고. 그러면 찾는 값은 팔만 칠천이에요. 그죠? 자, table array. Table array는 첫 번째 열이 찾는 값이 될 수 있도록 범위를 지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회원 코드부터 하는 게 아니라 K 포인트부터 이렇게 두 열을 주시고요. 그러면 회원명은 이 번 열이 되는 거죠. 포인트가 일 번, 회원명이 이 번. 자, 그리고 여기서도 정확히 일치를 해야 되는 게 이 첫열의 포인트가 오름차순 아니고요. 이렇게 순서가 뒤죽박죽 값이 순서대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자, 정확히 일치할게요. 자, 그래서 이성화, 팔만 칠천에 해당하는 이성화가 나왔고요. 그래서 찾는 값 자리에 아, 라지라는 함수를 사용했고, 참조표는 첫 번째 열이 찾는 값이 될 수 있도록 범위를 지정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문제 삼 번입니다. 총점에 대한 순위를 구해서 일 위는 대상, 이 위는 금상, 삼 위는 은상, 나머지는 공백으로 표시하고 주어진 함수는 if와 rank 밖에 없군요. 그럼 if 안에 rank를 사용하고 총점에 대한 순위를 먼저 정확하게 구하시고요. 어, 높은 점수가 일 등입니다. 그냥 가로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logical, logical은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 일 등인가 라고 반드시 예, 비교 연산자와 값을 주시고요. true 자리에 대상이라고 적습니다. 자, 다음 false잖아요. 그러면 if부터 대상, 뭐 쉼표 다 포함해서 복사를 할 겁니다. 그리고는 컨트롤 V, 이와 상 이름만 바꾸시면 되겠죠. 그죠? 어, 상이 응. 자, 또 여기가 false인지 확인했다면 또 컨트롤 V, 어, 적기가 좀 불편하면 수식 입력줄에서 하겠습니다. 삼, 동, 그리고 나머지, 나머지 false에 공백을 주시고 엔터 두 번 하시면 예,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어, 대상에 대한 예, 수식 정확하게 작성하시고 복사하시면 되고, 순위 구하실 때도 rank 가로 닫고 는 일 이런 형태로 식을 만들어 주세요. 자, 문제 사 번입니다. 자, 사 번은 직업이 학생인 동호회원 수를 계산하세요. 수를 계산하는 거니까 카운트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dcount, 그리고 주어진 함수는 dcount a입니다. 왜냐하면 또 이 자료, 이 자료의 숫자 자료는 하나도 없네요. 네, dcount a 데이터베이스 전체. 자, 그리고 필드는 어떤 걸 세워도 상관없어요. 일 번, 그리고 학생이다. 직업이 학생이다. 끝. 자, 문제 오 번입니다. 자, 평균을 구하는 직접적인 average if가 없다면 예, 합계 나누기 개수, 합계 나누기 개수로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어, 그런데 있네. <laughs> 자, 여기에는 평균을 계산하는 직접적인 함수인 average if가 있으니까 그거 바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average if range, 나는 서울이 조건이죠. 그래서 판매지역, 쉼표, 큰 따옴표 서울. 자, 뭘 평균 구할까요? 판매 금액이라고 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왔고, 덤으로 그 sumif를 나누기 count if 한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 기출문제 나왔긴 했는데, 만약에 함수 average if가 없다면 sumif, range, 판매지역, 쉼표, 서울이고요. 그 다음에 판매 금액 이렇게 구하면 합계가 나오죠. 그죠? 여기다가 나누기 끝에 예, 나누기 count if count if 개수잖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조건까지만 주시면 됩니다. 서울. 예, 값 똑같이 나왔죠. 그죠? 이거는 그냥 쉼표 스타일이 없어서 나온 거니까. 그래서 주어진 함수가 average if라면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고, 만약에 sum if와 count if만 있다면은 예, sum if 나누기 count if에도 똑같이 평균 계산된다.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